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늘웨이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 내내 하고 있는 메이크업 루틴 공개할게요. 첫 번째 베이스 제품은 라네즈 네오쿠션입니다. 2020년 잘 쓴 템 영상에서도 소개했는데 올해에도 여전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얇고 매트하게 밀착되는 텍스처에 지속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매트한 텍스처랑 칼집 퍼프 궁합도 완전 최고예요. 확실히 피부톤이 자연스럽게 깨끗해지고 매끈해졌죠? 이렇게 손으로 만져봐도 묻어남이 거의 없어서 코시국 여름 베이스로 진짜 최고랍니다. 얼굴에도 직접 발라볼게요. 제가 사용한 컬러는 21N인데 제일 무난하고 자연스러운 21호 느낌이라 잘 쓰고 있어요. 피부에 번들거림 없이 매트하게 발리는 거 보이시죠? 커버력도 좋은 편이라서 아예 다른 베이스는 손이 안 갈 정도의 찐템입니다. 두 번째 베이스도 라네즈 제품으로 7월에 새로 출시된 네오 파우더예요. 네오쿠션 라인으로 출시된 파우더 제품인데 올리브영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제가 10통 넘게 쓴 바닐라코를 가뿐하게 제압해버린 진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바닐라코 파우더 잘 쓰시는 분들이면 200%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엄청 얇고 엄청 뽀송하게 픽싱돼요. 저는 내장 퍼프 말고 파우더 브러쉬로 발라주는 게 더 얇게 발려서 좋더라고요. 브러쉬에 묻혀서 얼굴 전체적으로 한 번씩 쓸어주면 완전 보송보송 아기 피부처럼 마무리돼요. 네오 쿠션이랑 궁합도 좋고 입자감이 고와서 허옇게 뭉치거나 들뜨지 않아요. 세 번째는 페리페라의 아이브로우 신상 롱헤어 브로우예요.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첫 번째 애쉬 그레이 컬러부터 살펴볼게요. 특이하게 리퀴드 타입의 아이브로우로 이게 진짜 지속력 괜찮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일단 컬러도 예쁘고 되게 얇게 발리면서 자연스럽고 틴트처럼 피부에 쫙 붙더라고요. 2호 애쉬 브라운은 밝은 염색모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이 컬러도 진짜 자연스럽고 예뻐서 헤어 컬러랑 톤 맞추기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두 컬러 다 완전히 얇게 픽싱된 거 보이시죠? 두 가지 중 애쉬 그레이 컬러로 눈썹 그려보도록 할게요. 리퀴드 타입 브로우는 생소해서 바를 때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는 느낌으로 칠해주니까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눈썹 표현 진짜 자연스럽지 않나요? 나머지도 마저 메꿔주듯이 칠해주도록 할게요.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펜슬로 쉐입을 먼저 따주시고 속을 채우듯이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편에 달린 스크류 브러쉬로 슬슬 빗어주면 더욱 자연스러운 브로우 표현으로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는 제가 한창 빠진 애교살 메이크업 방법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쿠모 타이트라인 브러쉬로 어두운 브라운 컬러를 소량 발라서 애교살 라인을 잡아줍니다. 지금 라인이 좀 부자연스러워도 괜찮아요. 애교살 만들고 싶은 만큼 라인을 잡아서 과감하게 그려주세요. 다음으로 연한 베이스 컬러를 브러쉬에 넉넉하게 묻혀서 눈두덩이와 애교살 부분에 넓게 발라주세요. 베이스를 깔아주면서 동시에 애교살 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작업이에요. 확실히 애교살 라인이 자연스러워졌죠? 이제 음영감을 넣어줄 중간 브라운 컬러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쌍꺼풀 라인 쪽과 애교살 음영을 동시에 줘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 칠해줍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저는 아이라인, 마스카라 다 생략하고 이렇게 음영만 주는 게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애교살 부분에 쉬머 펄 얹어주도록 할게요. 펄은 선택이지만 저는 올려주는 게 애교살이 통통해 보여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펄이 올라가면 청량한 느낌이 들어서 눈이 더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저의 여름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묻어남 보여드리려고 화장솜에 꾹꾹 찍어봤는데 역시 전혀 묻어나지 않고요. 마스크에도 쓸리지 않는 한 거의 묻어나지 않아요. 지속력 진짜 최고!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10시간 지난 상태인데요. 살짝 기름기가 올라와 번들거리는 거 빼고는 진짜 지속력 짱짱하게 피부 위에 붙어있답니다. 여름철 마스크 조합에 고통받으시는 여러분들, 오늘 저의 추천템 진짜 꼭꼭 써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내일도 늘웨이즈 안녕!